좀 봐라! 좀
봐라!
오인용! 그만해, 씹새끼야!
야!
아니, 화를 안 낸다고 하지 않았나?
다른 주방장인가? <laughs> 그 지랄 맞은 성격은 여전하군.
아니, 왜 여기에 저 내시 새끼가 있는 거지?
뭐야? 닥쳐 이 이중인격자야!
허! 이중인격자라니, 이중인격자라니! 난 이 턱 말고는 이중이 하나도 없거든.
시끄럽다 이 돼지 땡중아! 어차피 네 놈도 비급을 노리고 왔으면서 무슨 인잔 중력 연기를 하고 난리야!
험험, 이 소림사의 주 방장은 공명정대하고 속세와 연을 끊었기 때문에 그런 비극 같은 것은 관심이 없다.
그럼 시끄럽게 지저대지 말고 당장 여기서 꺼져!
비급은 관심이 없지만 너한테는 관심이 있지, 이 대머리 새끼야.
너도 머리 없거든 이 아미타불 새끼야!
난 깎은 거지, 도라이 새끼야! <clears throat> 나는 진짜 비급 따위는 관심도 없고요. 다만 여길 보면 소소 할배가 다 죽이겠네, 소소 할배 개이득, 이런 네티즌 반응도 있어서 후배들을 도와주러 온 거거든요.
그런 네티즌 반응은 네가 마음대로 적는 거지 이 새끼야! 어디서 약을 팔어? 그냥 비급이 탐난다고 해라 이 비겁한 돼지놈아!
날 보고 돼지라고 했겠다. 그 말이 좋아, 사실이니까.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날 돼지라고 놀리는 건 참을 수 없다! 으아!
옹이!
뭐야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어우 씨, 놀라라. 얼마나 대단하게 싸우길래 씨발 다 나가 자빠져? 어? 뭐야 이 씨발, 그냥 가만히 있잖아.
그게 무슨 멍청한 소리요.
뭐야?
저건 무시무시한 내공 대결이란 말이요.
내공 대결?
참나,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더니 이래서 사람들이 고알못 고알못 하는 거요.
뭐야? 고안 아리 뭐?
고수를 알지도 못하면서라는 약자요. 고알못.
하? 나 참. 그럼 저게 뭐 하는 건데? 그냥 손바닥 대고 씨발 가만히 쉬고 있는 거잖아.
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건 굉장한 대결이요. 겉보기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속에서는 경천동지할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요. 각자의 단전에 몇 갑자씩 모아둔 내공이 한 번에 폭발해서 손바닥으로 나가 상대방의 내공을 밀어내는 것이요.
우와! 그래? 그럼 밀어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?
그렇소.
그렇다면 밀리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요?
적의 내공은 물론 갈 곳을 잃은 본인의 내공까지 합쳐져서 몸속에서
<clears throat> 역시 고수들의 내공 싸움은 최고야.
그러게 이게 재미없어 보이면 병신이지.
아이씨, 고아니고 지랄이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. 야, 씨발, 야, 그만해, 이거.
허!
뭐야, 미친 새끼. 아이, 씨발, 놀래라.
절대 안 돼요. 지금 건드리면 팽팽하게 힘싸움을 하던 내공들이 동시에 밖으로 터져나온단 말이요. 이런 작은 객잔쯤은 흔적도 안 남을 것이요.
우와, 끔찍하네.
아, 와, 좆될 뻔했네.
저 둘은 이제 승패가 갈릴 때까지 움직일 수도 없고 건드려도 안 돼요.
어머, 씨발, 깜짝이야. 하하하하, 여기는 왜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심각들 하신가?
<laughs> 이 사람 참 재미있는 사람이구만.
하하하하, 점밍와.
아이, 그럼 장영이 하는 일은 뭐요?
하하하하, 하는 일 말이요.
나 알아.
야, 네가 뭘 알아?
저거 그림 내가 본 적이 있거든.
헐, 나도 아는 거잖아.
그렇지. 저 그림 저거 그거 내.
아, 그래, 그거 이거 참 답답하네. 말도 못하겠고. 아이, 나.
야, 씨발, 왜 말을 못해? 저 그거 아니야,
아씨, 두목 무협인데 그래도 그건 아니지.
뭐야? 아니야? 그럼 씨발 란가?
<laughs> 에이, 그래 아무렴 어떤가.
아이씨, 뭐가 저렇게 시끄러워. 또 뭐 사고나 치려고 병신들이 좀 얌전하게들 있지. 맨날 사고만 치고 말이야. 어이.